진천과 음성에서 태양광 셀과 모듈을 생산하는 한화큐셀이 대규모 장애인 선수단을 창단했습니다. 서른 명 규모로 지난 이월 도내 최대 규모로 창단한 에코프로 선수단 인원보다 일곱 명이 더 많습니다. 조용광 기자입니다.
한화큐셀이 장애인 스포츠단을 창단했습니다. 시각과 지적장애, 축구 두 종목을 비롯해 수영과 역도, 조정, 골볼, 사격 등 일곱 종목의 선수 서른 명을 영입했습니다.
네, 소속팀이 생겨서 이제 한화큐셀에서 이제 활동하게 돼서 기분이 아주 매우 좋습니다.
태양광 셀과 모듈을 생산해 태양의 땅 충청북도와도 호흡을 맞추고 있는 한화큐셀은 이번이 두 번째 스포츠단 창단입니다. 김지연 선수 등이 소속된 여자 프로골프 선수단에 이어 이번엔 장애인 스포츠에 눈을 돌렸습니다.
선수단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노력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선수들이 운동에 전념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
지난 이월 에코프로에 이은 대규모 장애인 스포츠단 창단은 최근 전국체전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하며 자신감이 붙은 충북에는 천군만마입니다.
우리가 각 종목의 경기력이 많이 향상이 되어 있습니다. 그걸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장애인 스포츠단.
또 기업 입장에선 장애인 스포츠단 창단은 해마다 의무 고용 기준이 높아지고 있는 장애인 고용률을 끌어올리는 한 방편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. CJB NEWS 조윤광입니다.